안녕하세요. 주택 맛집은 제가 찾아드리겠습니다. 주택계 미슐랭 홈슐랭 조종호 부장입니다. 오늘은 아파트 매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천안 쌍용동에 있는 파크밸리 동일하이빌입니다. 아파트 매물은 매물의 상세 내역 소개하면서 아파트 단지의 전체적인 내용까지 소개해 드릴 테니 현재 소유하고 계신 아파트에 매매 의사가 있거나 매매가 진행 중이지만 진행이 좀 원활하지 않을 경우 저희에게 맡겨주시면 성심껏 중개해드리고 촬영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매수 계획 있는 분들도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매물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 파크밸리 동일하이빌 정문이고요. 위에 크게 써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약간 오르막이 돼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주변으로 숲이 감싸고 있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파크밸리라고 이렇게 지으셨나 봐요. 네, 자세한 내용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대형 평수고요. 이제 입주자들 만족도도 높고 이제 봉서산 삼면으로 둘러싸인 아파트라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아파트예요. 그래서 매물도 나오는 대로 거래가 되고 있어서 매물 찾기도 쉽지 않은 그런 아파트입니다. 매매가는 9억이고요. 오늘 매물 타입은 69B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69평이죠. 그리고 공급 면적 69.96평, 요 공급 면적으로 보통 요 타입이 정해집니다. 공급 면적은 발코니 확장한 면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실사용하고 있는 그런 면적입니다. 그리고 전용 면적은 61평, 계약 면적은 101평인데요. 요 면적은 아파트 커뮤니티 시설이나 뭐 주차장, 그리고 뭐 경비실 등등 모두 합친 면적이 계약 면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층은 13층 중 중층입니다. 방향은 정남향이고요. 세대수는 964세대 대단지고요. 대형 평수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제 1000세대 가까운 단지로 이루어져 있어요. 주차는 2259대입니다. 거의 지하 주차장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주차장도 건축 구조가 위에서 채광 좋게 주차장도 빛이 잘 들어오게 그렇게 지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세대수 대비 주차가 거의 2배가 넘기 때문에 주차 걱정할 일 없으시고요.
사용 승인 2011년 2월로서 약 10년 조금 넘은 아파트입니다. 난방 방식은 개별 난방이고요. 건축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고요. 아파트니까. 그리고 판상형으로 전부 지어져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남향에 판상형으로 지어진 아파트에서 살면은 수명이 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용도 지역은 아파트니까 제3종 일반 주거 지역이고요. 단지 특성 한번 보겠습니다. 대형 평수로 1000세대에 가까운 대규모 단지, 아까 한번 언급했었죠. 그리고 봉서산이 삼면을 감싼 도심 속 숲세권 단지로서 천안 시내를 1시간 왕복으로 모두 트레킹 할 수 있는 코스예요. 그래서 이 봉서산이 이제 요 트레킹 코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봉서산을 통해서 뭐 저기 쌍용동 컨벤션 센터 있는 곳, 그 배수지죠. 배수지 쪽, 그리고 백석동 등등 서북구 쪽에 이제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위에 가면 운동시설이나 약수터도 있고요. 그리고 25개 동이 있고 최고 18층 건물로 이제 최고 높은 건물도 그렇게 높이가 높지 않고요. 그리고 건폐율이 20% 정도인데 20% 조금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거의 이제 자연 녹지에 이제 단독주택 마당 넓은 곳 그렇게 지은 수준이죠. 건폐율은 그렇게 했고, 물론 용적률은 더 높게 지었겠지만, 그래서 뭐 건물 높이도 그렇게 높지 않고 동간 거리도 넉넉해서 일조권 굉장히 풍부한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좀 고급 아파트 단지답게 뭐 수영장 있고 골프장, 피트니스, 탁구, 뭐 배드민턴 운동시설부터 공부할 수 있는 독서실까지 다양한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 구비되어 있고요. 이거는 좀 들은 얘기인데요. 처음에 동일하이빌에서 브랜드 홍보 목적으로 여기서 굉장히 이제 건축자재와 고급자재 아낌없이 사용한 아파트라, 그래서 처음에 이제 지을 때부터 뭐 크고 고급스럽다고 약간 소문이 난 그런 아파트였어요. 그리고 오늘 해당 요 매물 69B 타입의 구조 보시면요. 거실 보면은 거실 확장이라고 해놨잖아요. 여기가 방이 사실 4개예요.
그런데 방 중에 이제 거실 바로 옆에 있던 방을 확장해서 굉장히 넓게 쓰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취향에 따라 뭐 다시 방으로 만들 수도 있고, 거실 넓게 쓰고 싶으면은 안 그래도 방 3개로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넓게 쓰고 싶으면은 거실로 그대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간단하게 주방 뭐 있고 다용도실 있고 욕실 뭐 3개 있다고 했는데요. 요 마스터룸이 2개 있어요. 그게 나와 있지 않은데 다용도실도 굉장히 넓고 또 따로 팬트리 공간도 뭐 사람 왔다 갔다 할 정도로 들어가서 왔다 갔다 할 정도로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오늘 매물 상세한 소개 이걸로 마치고요. 그리고 현장 영상 보시는데 오늘 아파트니까 단지 전체적으로 단지 내부하고 주변 투어한 모습 보시고 그 다음 오늘 매물 실내 한번 보실게요. 안녕하세요, 조종훈 부장입니다. 저는 지금 쌍용동 파크밸리 동일하이빌 정문 앞에 나와 있습니다. 사실 어제 실내 촬영, 오늘 매물 실내 촬영을 했는데 하고 폭염이다 보니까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새벽인데 동이 트자마자 나온 겁니다. 단지 내부를 좀 소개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단지 내부를 좀 소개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새벽부터 일찍 나왔습니다. 지금 운동하고 산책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지금 한 6시 되는 시간인데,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요 뒤에 보이는 요 동이에요. 요 동 중에 한 개 이제 호실이고요. 맨 앞에 위치해 있어서 뭐 이렇게 앞동이 가릴 일 없겠죠. 그래서 일조권 view 굉장히 좋고요. 특히나 이렇게 보이는 바로 앞에 상업시설, 편의시설 이용하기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단지 내부로 들어가기 전에 앞에 조금 살펴보고 갈게요. 이렇게 뭐 세탁소부터 약국, 편의점, 그리고 은행, 뭐 학원까지 웬만한 건 다 갖춘 상가 이렇게 있고요. 요 코너 돌아가면은 봉서산 등산로 입구 있어요. 그리고 아파트 주변으로 쭉 산책로도 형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정문이고요. 이렇게 녹지 굉장히 많습니다. 공원 이렇게 벤치 잘 조성되어 있고요. 여기도 어린이 놀이터랑 공원 좀 있습니다. 여기가 정문이고요. 차량 차단기 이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보안실 바로 앞에 있습니다.
단지 내부 이렇게 도로 15km 제한으로 이렇게 넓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단지 내부에 분수대입니다. 지금 분수를 좀 꺼놨나 봐요. 새벽이라서. 예쁘게 잘 돼 있고요. 낮에 보니까 예쁘게 폭포수도 좀 내리고 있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단지 내부에도 이렇게 어린이집 있어요. 그리고 각각 동마다 연결되는 지하주차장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통합으로 되어 있지는 않고 동마다 좀 입구가 틀립니다. 이렇게 나눠져 있고 지하주차장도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보통 다른 이제 여기 2200대 정도 주차장이 이렇게 돼 있는데 세대수는 960세대 정도 돼서 이제 세대수보다 2배 많아가지고 지금 새벽 6시인데도 차들이 좀 빠져나갔겠지만 그래도 뭐 이중주차나 그런 게 많지 않은 편입니다. 그리고 지하주차장 설계도 지하주차장 되게 어두컴컴하잖아요. 이렇게 채광 좋게 이렇게 뚫어 놓으셨어요. 다른 데도 마찬가지고요. 요쪽이 이제 단지 내에서 거의 중앙쯤인데 이렇게 커뮤니티 센터가 넓게 있습니다. 안에 수영장이에요. 이쪽은 이렇게 안내 데스크도 운영되고 있고, 근데 사람은 없어요 지금. 너무 이른 시간이라. 그리고 피트니스 센터도 굉장히 넓어요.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기가 운동 처방실인가 봐요. 여기는 이렇게 독서실이 있습니다. 또 당구장도 있고요. 당구시설도 있고요. 여기는 카페 같이 휴게실 해놓으셨나 봐요. 그리고 여기가 수영장인데요. 샤워실 이렇게 따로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올 때까지는 몰랐는데 이렇게 123동, 4동, 5동 뭐 이렇게 밑에도 있던데, 이게 약간 단독주택처럼 타운하우스처럼 이렇게 그런 동이 있어요. 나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파트 단지 내에 있으면은 단독주택 살기 좀 불안하신 것 같은 분들, 그런 분들 좀 거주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일단 굉장히 비쌀 것 같습니다. 매물도 거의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가 후문처럼 이용되는 곳인데 지금은 이제 사람만 다닐 수 있게 이렇게 열어놓은 상태고요. 보안실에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CCTV만 이렇게 운영되고 있고요. 바로 이제 요 아파트 단지 쭉 둘러서 산책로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아침이라 운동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운동에 방해되지 않게 조금 조심해서 찍겠습니다. 이렇게 산책할 수 있는 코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봉서산 등산로 입구예요. 제가 예전에 한번 올라가 봤는데 딱 너무 빡세지도 않고 가볍게 등산하기 좋은 코스고요. 이렇게 약수터나 이렇게 정자, 그리고 또 뭐 운동시설도 이렇게 중간중간 돼 있고요. 벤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현위치가 여긴데 각각 이렇게 입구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쌍용공원 쪽이나 그리고 저쪽 백석동 이렇게 다 연결이 됩니다.
네, 그럼 항공 영상으로 주변 입지 한번 둘러보고 내부 영상 한번 볼게요. 주변에 이렇게 보시면은 아파트가 좀 있어요. 봉서산으로 이렇게 쭉 둘러싸여 있는 아파트 단지고요. 그래서 숲세권 대형 아파트라고 이쪽 천안에서 그렇게 부릅니다. 이 산 넘어서 쪽에 살짝 이제 신불당하고 천안시청이 보이고요. 저쪽 멀리가 전부 신불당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구불당에 동일하이빌이라고 대동다숲 아파트가 있어요. 그리고 대동다숲 옆으로 월봉고등학교 있고요. 그리고 대원 칸타빌 아파트, 그리고 쌍용마을 뜨란채, 그 건너편으로는 용암마을 벽산 아파트 있고요. 그쪽으로 용암 초교 쌍용중학교 있습니다. 그리고 쌍용주공 9단지 있고요. 그리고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이 이 파크밸리에서 제일 앞동이고 이렇게 상권이 모여있는 제일 앞동입니다. 그럼 내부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오늘 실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현관문 바로 들어오면 이렇게 예쁘게 천연 대리석으로 장식된 벽이 있고요. 전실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뭐 자전거 같은 거 충분히 몇 대씩이나 들어가죠. 따로 통풍 위한 샤시 있고요. 그리고 전실 공간 이렇게 굉장히 넓습니다. 현관 공간만 해도 굉장히 넓고 양쪽으로 신발장이 있어요. 좌측이 신발장이라고 보시면 되고 우측이 이제 신발장보다는 요 이제 팬트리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깊숙이 들어간 이제 창고 대신에 팬트리고요. 중문도 원목으로 이렇게 여닫이로 있습니다. 바닥은 대리석으로 깔려 있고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아파트입니다. 네, 바로 거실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이쪽 방은 조금 이따가 보고요.
네, 거실부터 보시겠습니다. 이 복도 쪽 벽면도 전부 원목으로 이렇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탁 트인 거실 보입니다. 여기 이쪽 동이 굉장히 또 좋은 게 요 거실에서 앞에 가리는 동이 없어서 요 앞에 일대가 이렇게 환하게 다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집은 분양 당시 옵션가만, 인테리어 옵션가만 9,800 정도, 약 1억 정도 더 들이신 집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 외에 이런 고급스러운 샹들리에도 따로 추가 비용 들이셔서 다 달아 놓으신 거고요. 에어컨만 해도 한 1,500만 원 정도 되시는, 1,500만 원 정도 시공 비용을 들이셨다고 합니다. 거실이 워낙 넓어서 요즘에 이런 리클라이너 소파가 아니죠. 이렇게 그냥 누울 수 있는 소파 굉장히 큰 크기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 소파 뒤쪽으로, 원래 이쪽은 방이었는데 가족수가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이제 애기들 키우는 집이니까 이쪽에 애기들 공부방이나 놀이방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닥도 예쁘게 마루로 시공을 했고요. 피아노나 애기들 장난감 그리고 서적 같은 거 여기 놓고 애기들 사용하고 있고요. 네, 샤시도 LG 이중창으로 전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거실도 안 그래도 요 부분만 해도 굉장히 넓은데 이렇게 뒤에까지 다 터놓으니까 안 그래도 넓은데 더 넓은 느낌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메인인 한번 주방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이렇게 갤러리 옵션이라고 해서 이쪽 옆으로 또 고급스러운 이제 대리석 타일 다 들어가 있고, 거실부터 바닥까지 전부 이렇게 고급스러운 대리석으로 바닥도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다이닝 룸도 이렇게 6인용 식탁 가운데 놓고도 이렇게 사람 지나다니는데 무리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 여성분들 넓은 주방이 굉장히 로방이죠.
이렇게 수납장도 벽에 한가득 있고 양문형 냉장고 2대 충분히 들어갑니다. 그러고도 이렇게 아일랜드 엄청 큰 크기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주택 단지 내부 쪽이 보이는 주방, 이렇게 원목 무늬로 전부 있습니다. 상판은 전부 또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상판이 뭐 인조 대리석이 아니라 그냥 천연 대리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주방 한쪽에 여기 실외기 놓는 창고 공간이 있는데요. 그리고 오븐 렌지, 식기세척기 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보조 주방 겸 세탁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보면은 그냥 싱크대인 줄 알아요. 하지만 이렇게 열면은 또 굉장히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이렇게 뭐 세제 종류나 빨래 도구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여기 냄새나는 음식 이제 조리하거나 끓일 수 있게 이런 가스레인지 하나 있고요. 1구짜리 후드도 있습니다. 그리고 상하부장 이렇게 있고, 이쪽에 이제 세탁기 있습니다. 세탁기 있는데요. 아까 이쪽이 자전거들이 많아서 좀 여기가 그랬는데, 요 전실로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또 전실로 좀 이어지죠. 예. 그리고 옆에 보조 주방 있는 곳 말고도 깜짝 놀라실 게, 요 냉장고 옆으로 이게 수납장인 줄 알았잖아요. 또 열어보면은 넓은 팬트리 공간이 나옵니다. 네, 여기 끝이가 아닙니다. 안쪽으로 깊숙이 충분히 이제 집안 잡다한 물건 쌓을 수 있는 창고 용도의 팬트리 있고요. 자, 이제 메인인 거실 주방하고 다 둘러봤으니까 이제 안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도 킹 사이즈 침대 들어가 있는데요. 굉장히 넓습니다. 불 켜면 이렇게 환하게 되고, 이 방에서는 이렇게 단지 산책로가 쭉 보입니다. 뒤에 또 숲이 위치해서 아주 좋은 안방 위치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드레스룸이 또 숨어 있습니다. 파우더룸 이렇게 숨어 있고요. 드레스룸 충분한 크기로 넓게 있습니다. 저 안쪽까지 쭉 있고요. 옷 수납하는 데는 옷 많으신 분들도 충분히 수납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안방의 마스터룸 부부 욕실이고요. 마찬가지로 밑에도 고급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좀 거칠거칠한 타일이에요. 욕실이 이런 타일 깔아두면 아무래도 매끄럽지 않고 좋습니다. 그리고 히노키 원목으로 이렇게 벽면 그리고 욕조 하단에 이렇게 히노키탕처럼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히노키 향이 계속 올라오는 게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이 편백나무조차도 요 이제 그 옹이가 없는 그런 좋은 편백나무를 사용하신 게 보이네요. 그리고 세면대도 고급스럽게 넓게 쓸 수 있게 천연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쪽도 넓고요. 그리고 샤워 부스도 이쪽에 따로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복도 끝으로 아까 현관 입구 쪽에 방 두 개 더 있어요. 여기 아까 설명드렸듯이 방은 총 4개인데 하나는 확장해서 쓰고 있는 방은 3개입니다. 또 이쪽은 또 실질적으로 그렇게 쓰는 방은 아니에요. 그냥 이쪽은 손님 오시고 그럴 때 내어드리면은 좋은 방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님 오셔도 좋아할 게 여기 이제 붙박이장도 있고, 그리고 앞쪽으로 이렇게 트여 있어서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세컨 룸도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그 앞에 이제 공용 욕실이 있어요. 공용 욕실조차도 이렇게 세면대에 있는 부분 천연 대리석으로 올 인테리어 돼 있고, 옆에도 이제 세면도구 같은 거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공간 있고요. 여기는 깔끔하게 사용하고 계시고요. 전체 또 거울로, 전면 거울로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 부스도 이렇게 따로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용변 보는 곳 수납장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끝방이 아니죠. 이제 현관 첫방 위치인데 이것도 세컨 룸이 아니라 마스터 룸 구조예요. 전부 이제 드레스룸하고 욕실 있는 구조고요. 지금은 애기들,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또 커튼 걷어 보면은 이렇게 또 앞에 전면 라인 view가 막힘없이 보이고요. 자, 애기들이 같이 방을 사용하고 있고, 또 이쪽에 뭐 파우더 룸, 드레스룸, 욕실 따로 있습니다. 욕실도 미닫이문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기본적인 세면대, 샤워 부스는 다 기본으로 다 되어 있네요. 그리고 뒤에도 이제 수납이 충분한 만큼 수납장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이제 그럼 파크밸리 동일하이빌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신의 집이 홈슐랭에 나오고 싶다면 제보 및 문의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설정 잊지 마시고요. 홈슐랭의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